안녕하세요, 지붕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 조금 멀리 나가고 있습니다. 외곽으로 한 1시간 거리 정도에 나가고 있는데 오늘 딱 하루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. 제가 오늘 낚시할 장소입니다. 지금도 이렇게 물가 쪽으로 보면은 물파장이 몇 군데 일어나는 데가 있죠. 잉어들이 rise를 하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준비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이 작은 훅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방금 한 마리 앞에서 rise를 그래도 많이 해주네요. 처음 왔을 때 서너 마리가 rise를 해줬는데 한 마리를 쪼다가 아래쪽을 보니까 세 마리가 동시에 rise를 해줘서 한 6번 정도 캐스팅 만에 한 마리를 걸었습니다. 우와. 랜딩 중에 훅이 빠졌습니다. 아무래도 훅이 좀 설걸린 것 같습니다. 지금도 rise를 아래쪽에서도 지금 rise를 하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두 마리가 지금 rise를 지금 하면서 올라오고 있네요.
방금 또 rise가 하면서 올라오는 녀석을 세 번 캐스팅 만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와, 라이즈 좋은데요? 우와, 여기는 뚝이 좀 높아서 잉어 꺼내기가 좀 힘이 드니까 저 아래쪽에 징검다리 쪽으로 내려가서 잉어를 한번 랜딩 해 보겠습니다. 우와, 그렇게 크지 않은 녀석 같은데 이게 힘을 쓰네요. 작은 애. <laughs> 새끼네. 예. 예. 작아요. <laughs> 와, 작은 녀석이 이렇게 손맛이 좋습니다. 우. 와, 힘을 꽤 쓰네요. <laughs> 작은 녀석입니다. 한수했습니다. 그럼 계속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훅이 이렇게 작습니다. 웬만하면 잉어 훅은 이렇게 작을수록 잉어가 부담 없이 잘 먹습니다. 그럼 방생하겠습니다.
바로 앞에서 한 마리가 rise를 해주네요. 에, 그렇습니다. 와, 어우, 자, 아래쪽에서 풀 바로 바짝 붙어가지고 잉어가 한 마리가 지금 rise를 딱 하면서 올라오는데, 이제 한 방에 바로 잡았습니다. 와, 우와, 오, 아, 오늘은 활성도가 좋은데요. rise를 많이 해줍니다. 오, 와, 여기는 높아서 이쪽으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후, 사이즈 괜찮은데요.
잠깐만 계셔보세요.
아이고, 사이즈가 괜찮습니다. 아, 좋은데요. 아, 방생하겠습니다. 아이고, 손맛 진하게 봤습니다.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아, 부유물이 내려오니까 잉어들이, 와, 두 마리가 rise를 해주길래, 그 중에서 딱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기분 좋습니다. 와, 이 녀석은 앞으로 안 치고 나가고 수초 쪽으로 막 치고 나가네요. 이거 랜딩 좀 해봐요. 아, 팔이 아파서 못하겠어. 어? 네. 힘들어. 지금 네 마리째 랜딩 중인데 지금 팔이 아파서 함께 오신 거기 밤부매님에게 지금 로드를 넘겼습니다. 아, 녀석들이 힘이 좋으니까 팔이 금방 아파오네요. 천천히 손맛 보세요. <laughs> 예, 아까 같이 요렇게 내려가시면 돼요. 아유, 다른 분들, 함께 하신 분들 랜딩 하는 거 보니까 제가 편안하네요. 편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와우. <laughs> 천천히 힘 빼요, 천천히. <laughs> 사이즈도 괜찮고 깨끗하네 아주.
예.
아, 이쁘다. 오. 예, 밤부매님하고, 하마님도 방금 오셔가지고, 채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, 벌써 이마에 땀이 줄줄 흐릅니다.
방생하겠습니다.
예. 예. <laughs> 아, 지금 상류에서 한 4마리 정도 잡고, 지금 하류 쪽으로 내려가면서 포인트마다 이렇게 한번 들려보고 있습니다. 상류에 비해서 하류 쪽은 흙물이 많습니다. 비가 제법 와서 그런가요? 하여튼 포인트 좀 들려보고 rise 하는 곳 찾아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포인트 이동해서 지금 하모님하고 밤부마님 지금 rise가 있습니다. 지금 잡고 있고, 저는 많이 잡아서 오전에 아침에 일찍 손맛을 좀 봐서 저는 관전하는 쪽으로 영상을 좀 지금 동료분들 잡는 거 영상으로 좀 담아 보겠습니다. 하늘이 아주 뭐 예술이네요.
네.
와.
가을 하늘 공원한데 잉어는 없고.
예.
<laughs>
아, 너무 아름답다. 예. 아우, 뭐 미세먼지 하나 없고 아주 뭐 진짜 멋있네요. 와, 대박이다.
아, 아침에 여기 아까 우리 같은 데 신천에 있잖아요. 신천에 거기가 그
구름이 아주 환상이네. 아, 한 11시가 다 되어 가는데, 와, 너무 뜨겁습니다. <laughs> 아, 지금 막 너무 더워서, 막 등이 막 타는 것 같아요. 아, 저 오늘 잉어 내수하고, 오늘 하루 잉어 낚시 이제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하늘이 너무 아름답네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